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엄세아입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공무원 헌장이 무려 삼십오 년 만에 개정됐는데요. 오늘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무원 윤리헌장은 천구백팔십 년에 만들어졌는데 그 당시에는 공무원의 윤리를 강조를 했지만 동시에 공직 기강을 강-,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 윤리헌장이 상당히 상징성이 있었지만 공무원의 업무 면에 있어서 실천하고 연계가 좀 다소 부족하지 않았나.
새로운 공무원 헌장이 미래지향적이고 보편타당한 가치를 담아냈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이 궁금하시죠? 새로운 공무원 헌장을 낭독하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새로운 공무원 헌장을 선포하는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 헌장이 더욱 청렴하고 투명한 공직사회를 실현하는 규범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공무원이다. 우리는 헌법이 지향하는 가치를 실현하며 국가에 헌신하고 국민에게 봉사한다. 우리는 국민의 안녕과 행복을 추구하고 조국의 평화 통일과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한다. 이에 굳은 각오와 다짐으로 다음을 실천한다. 공익을 우선시하며 투명하고 공정하게 맡은 바 책임을 다한다. 하나, 창의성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업무를 적극적으로 수행한다. 하나, 우리 사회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국민과 함께하는 민주행정을 구현한다. 하나, 청렴을 생활화하고 규범과 건전한 상식에 따라 행동한다.
첫 문장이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공무원이다로 시작을 하는데 자부심도 생기고 또 국민을 위해 일하는 제 업무에 대해 사명감도 생겼습니다.
저는 창의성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업무를 수행한다는 내용이 좋았고 일반 국민들이 공무원에 대해 조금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직접 헌장을 낭독한 공무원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공무원들은 이번 헌장 개정에 대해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 들어볼까요?
공직자 개개인은 국가와 국민의 봉사자로서의 초심을 되새기고 나아가 우리 공직사회가 다양성을 존중하면서도 열린 공공가치를 지향해 국가 발전에 기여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국민이 국가가 공무원에게 바라는 것뿐만 아니라 공무원 스스로가 자기를 돌아보게 하는 포괄적인 내용으로 규정되어서 공무원의 한 사람으로서 보다 더 자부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개정된 공무원 헌장에 대한 국민들의 반응도 살펴보겠습니다.
어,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는데요. 삼십오 년 동안 한 번도 공무원 헌장이 바뀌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조금 놀라웠습니다.
어, 이번에 내용을 보니까 청렴성, 투명성 이런 내용들이 잘 반영되어 있는데요. 앞으로 이런 내용들을 잘 실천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전 인식들이 공무원만 되면 되게 먹고 살기 편할 거라고 생각들을 하잖아요. 근데 헌장 내용을 보니까 공무원들도 사명감 없이 일을 하기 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개정된 공무원 헌장에 명시되어 있듯이 이제 공무원이 되려면 자기 분야에 대한 전문성과 책임감을 갖춰야 하는 것은 물론 청렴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그야말로 사명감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렇다면 개정된 공무원 헌장에 대한 외부의 평가는 어떨까요?
창의성과 다양성을 강조하겠는데, 이것은 우리 시대의 흐름, 가치를 반영하고 있는 적절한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공직사회 공직자는 변화에 조금 뒤처진 사실입니다. 새로 개정된 공무원 헌장을 바탕으로 공직사회가 이 국민과 함께 이 대한민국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삼십오 년 만에 개정된 공무원 헌장의 내용을 다양한 각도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이근면 인사혁신처장은 이번 개정이 공직사회의 변화와 혁신에 대한 공무원의 의지를 국민 앞에 약속하는 아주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말했는데요. 이번 공무원 헌장 개정을 계기로 공직사회와 공무원들의 실질적인 변화가 시작될 것을 기대합니다.
무엇보다도 공무원들이 투철한 국가관과 공직관을 바탕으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여 신뢰받는 국민의 공복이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공무원입니다.